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2시 반인데, 아, 4시에 30분 정도 거리가 되는 곳에 약속이 잡혔어요. 그 다음에 저희 집으로 약속이 잡혀서 청소를 조져버려요, 이거. 지금 집 상태가 상당히 좋지 못한데 이렇게 청소 조지겠습니다. 가봐라. 아, 그리고 저희 학교 쓰레기장에서 주워온 예술, 아, 신간인가? 그래도 청소를 싹 해두고 이 책상도 주워왔습니다. 아주 그냥 노다지. 일단 버릴 거 먼저 버려주고 노래 재생시켜주고 가봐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청소가 굉장히 순조롭고 지금 전체적으로 뭐가 문제냐면은 지금 집에 캔버스가 너무 많아요. 지금 이만큼 있고 여기 뒤에도 그게 있는데 지금 여기에도 캔버스가 이만큼 쌓여 있는 상황이라 캔버스를 청소를 캔버스 정리를 어떻게 하냐. 아까 노래를 바꿔도 굉장히 오랜만에 커튼을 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소의 기본은 환기. 네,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베란다 경치고요. 아주 좋네요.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 히터가 너무 더워서 이거 히터 살짝 꺼버려, 이거. 아, 이거 몸이 너무 따가워요.
아, 노래 바꿔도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집 청소가 깔끔하게, 너무 깔끔하고 너무 순조로워. 오. 야, 너 학교 쓰레기장에서 주워온 이 정체불명의 판넬엔 어떤 그림이 그려 있을까? 오, 씨. 이런 훌륭한 그림이 왜 버려졌을까? 제가 재활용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반드시 이 캔버스를 재활용해서 저 판넬을 아주 행복한 판넬로, 반드시 행복한 판넬로 만들겠습니다. 이거는 팔린 그림. 100엔이긴 하지만 정리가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지금 몇 시지? 3시. 아주 완벽한 시간. 바로 준비하고 나가보겠습니다. 네. 가봐래.